제가 직전 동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암은 산소 부족으로 인해서 발생하고 산소가 부족해지면 통증이 온다. 그래서 우리가 암을 치료할 때 통증이 줄어들어야 한다. 통증이 더 심해지면 잘못 치료받고 있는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통증은 과연 산소 부족 때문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7가지의 사례를 들어서 여기에 나타나는 그 통증들은 공통적으로 산소 부족 때문인가 라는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제가 7가지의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를 예시를 했습니다. 제일 먼저 근육경련입니다. 여러분들이 잠을 자고 일어날 때 아침에 다리가 뻣뻣하게 굳는 현상을 보셨을 것입니다. 경험했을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흔히 쥐가 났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만, 이때 보면 다리가 뻣뻣하게 굳어 있어요. 자, 뻣뻣하게 굳어 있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겠죠. 혈액순환이 안 돼서 결국은 통증을 느끼는 것입니다. 혈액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물과 영양과 산소가 들어있겠죠. 물과 영양과 산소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니까 통증을 느꼈다. 통증이 왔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두 번째로 혈관이 좁아져도 통증을 느낍니다. 혈관이 좁아져도 한번 여기 심근경색 환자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왜 통증을 느꼈는가?
심근경색이었다. 본격적인 심근경색이 일어나기 전 김 씨는 심한 통증을 느꼈다.
방에 들어가서 잠을 자려고 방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그냥 가슴이 통증이 오기 시작해갖고.
관상동맥이 그래도 지금 열려있는 부분입니다. 실제로는 이것도 어느 정도 좁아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완전히 꽉 막혀 있어요.
의료진은 곧바로 시술에 들어갔다. 혈관 속으로 풍선을 넣어 좁아진 부위를 뚫어주고 거기에 그물망을 넣어 혈관을 넓히는 수술. 이 시술을 두 번 반복하자 막힌 혈관이 뚫리고 통증도 가셨다.
자, 보셨죠? 보신 바와 같이 혈관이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 있다 보니까 심장으로 혈액이 공급이 안 돼서 통증을 느낀 것입니다. 자, 혈액에는 역시 물과 영양과 산소가 있는데 바로 이 세 가지 요소가 부족해서 또는 공급되지 않아서 통증을 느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유사한 예가 되겠습니다만 통증 환자들 중에는 겨울에는 통증이 더욱 심해진다고 합니다. 예, 한번 사례를 보겠습니다.
자신의 머리를 내려치고 비명을 지를 정도로 벼락치듯 갑자기 오는 극심한 얼굴 통증. 올 겨울 매서운 추위가 통증을 더 자주, 더욱 심하게 하고 있다는데요.
자, 보신 바와 같이 통증 환자들은 겨울에는 통증을 더욱 심하게 느끼는데 그 이유는 겨울에는 혈관이 수축되죠. 자, 혈관이 좁아지니까 좁아진 혈관으로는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통증을 느낀 것입니다. 역시 물과 영양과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니까 통증을 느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다음으로요. 공기가 탁한 곳에서는 두통을 느낍니다. 이건 뭐 굳이 여러분들에게 이 실험 사례를 보여드리지 않아도 다 아는 것이기 때문에 설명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공기가 탁한 곳에서 아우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이렇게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공기가 탁하다는 것은 산소 농도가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대기 중에 약 21%가 산소인데 그보다 한 20.5%나 20%나 19.5% 이렇게 산소 농도가 떨어지면 우리가 두통을 느끼는데요. 이때 역시 산소 부족이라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숨을 한 1분 30초 정도 멈춰 보십시오. 그렇게 멈추는 사람도 멈출 수 있는 사람도 많지는 않겠습니다만 숨을 참을 수 있을 때까지 멈춰보면 머리가 아픕니다. 두통이 와요. 왜 그럴까요? 역시 숨을 멈추니까 우리 몸속에 뇌 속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아서 뇌가 위험을 알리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두통입니다. 또 다른 한 예는 고산지대에 가도 머리가 아파요. 두통이 와요. 고산지대에는 산소 농도가 떨어지죠. 역시 산소 부족으로 인해서 두통, 통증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모두가 느꼈던 스트레스를 받으면 두통이 옵니다. 과연 이때도 산소 부족일까요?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많은 집중력을 요구합니다. 집중력을 필요로 할 때 우리가 산소를 많이 사용해요.
외부로부터 우리 몸에 들어온 산소의 양은 일정한데 많이 사용하니까 산소가 부족하겠죠. 뇌가 산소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뇌에 산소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두통을 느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물과 영양과 산소였지만 나머지는 산소만 해당되네요. 그렇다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도 산소 부족 때문에 두통이 왔다, 통증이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에서 통증이 나타나는 이유는 산소 부족 때문이다 라는 사실을 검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암은 산소 부족으로 인해 발병하는데 어떤 처방을 받았는데 통증이 나타난다, 더 심해졌다 그러면 암이 더 가중된다, 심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반대로 통증이 줄어든다면 그것은 암이 자연 치유되는 것이다. 왜냐하면 암의 원인인 산소 부족을 해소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예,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고 봅니다. 다음번에는 좀 어려워 보이지만 암이 발병하는 원인이 정말 산소 부족인가 쉽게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